그날 밤
이거 승호 같으네.
나이 들면 지나간 일들을 먹고 산다 하지 않던가.
그 대가리 좀 빡빡 깎은 거.
맞아.
무슨 뭐 저기 죽은 머슴이라고 근데 상욱이라고 이렇게.
캐캐 묵은 사진첩을 꺼내든 두 양반. 그 시절이 눈앞에 선하다.
근데 연아가 여기 웃으래. 내가 19에 6.25가 났나? 19에 난 것 같아. 13살에 8.15 해방이 됐었고 13살에.
20살에 집에 19에 됐겠다. 내가 20살에 그 유고 난리가 났으니까.
응. 아이고 참 꿈 같은 생각이
필남 할머니네 셋째 아들에게 시집을 보냈다.
오는가 보다. 여보세요? 응. 아이고 단양 왔어? 아, 밤중에 왜 와? 사가지고 갈 게 뭐 있어? 먹을 거 많아. 단양 왔대요.
왜 지금? 누가요?
우리 아들이.
아드님 왜 갑자기 오신 거예요?
아이고 셋째가 저기 집에 온대요. 지금 온다고 단양 와 있다고 지금 뭘 사가지고 오냐고. 그래 뭘 해가지고 여기 다 있는데. 돼지고기나 조금 사오면 되지 뭐. 그죠 안 그래?
우리 딸도 온대요?
얘미 같이 온다 그래. 아니 신랑이 오라 하니까 할 수 없이 오지 그래 이러고 오다가. <laughs> 예.
혼자 오지 말고 그러고 같이 데리고 와.
아 이러더라 애비가 아까. 아유 그래도 내가 이뻐서 들고 다니는데 뭐 이리 그래. <laughs> 맞아. 말은 좋다.
조카딸 예쁘단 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들고 댕기려고 그래. 그렇지 맞아 맞아.
응.
이뻐가지고 들고 댕겨.
응. 그래도 이래 내가 얼마나 이 저기요.
전화를 끊자마자 마음이 바빠진 필남 할머니. 아들이 좋아하는 콩밥 먼저 앉히는데
밥에다 넣으려고 이런 거 잘 먹어 가가 맛있다고.
아, 콩밥 좋아하시나 봐요.
응. <laughs> 그러고 내가 좀
어느새 피곤함도 잊은 어머니다.
엉덩이 붙일 사이도 없이 사랑방 아궁이에 불을 지피는 필남 할머니. 방이 두 개니 아들 내외는 사랑방에 묵어야 하는데 행여 추울까 아궁이 앞을 뜨지 못하는 할머니다.
아니 내가 이제 뭐 평생을 살았는데 그걸 잘 못 돼요. 그럼 80을 살았는데 <laughs> 아파트 가면 뜻이 몰라고 차 몰라고. 그래도 난 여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혼자 산다니까. 좋잖아. 편하고 좋아. 이런 분장 안 하고 얼마나 좋아. 아침에 길 보내면 되지. 길 갖다 주고 여기서 아침 먹고 가면 되지. 만난다니까.
아, 어머니 여기가 사랑방인가 봐요.
어? 어, 사랑방에 이게.
기둥 하나가 천장이 할머니 키만큼 낮은 사랑방을 몇십 년째 받치고 있다.
아니 집이 하도 허술해가지고 이게 그냥 자빠질까 봐 이렇게. 그래 이래고도 이렇게 손님을 이렇게 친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상하지.
<laughs> 어머니 키에도 머리에 다 닿겠어요.
그래도 여기 다 사람 여기서 여름에 다 자고 가고 그래 여기.
출가를 시키고 나니 이젠 자식도 손님. 하지만 이토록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은 손님이 또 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방송에 서지를 하셨습니까?
잠시 후 버선발로 나가 백년 손님을 맞는 덕순 할머니.
아니 왜 말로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해?
뭐하러 와? 좀 나갔다 가고.
뭐 어머니 보고 싶으니까 오지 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사람을 사돈 맺게 해준 자식들이 왔다.
자, 거기다 받으세요.
아이고,
앉으세요, 같이.
에이 그냥
아이고.
어?
있어 이거만.
앉아.
아이 됐어 아파.
앉아.
아이고.
맞아.
앉으세요.
차온데 또 그냥 맨날
아이고.
고향에 오면은 항상 절하고 그랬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잘 찍어 이거.
자, 어이구, 저.
충청도 양반 아니랄까봐 명절도 아닌데 큰 절을 올리는 아들 내외.
방은 따뜻해요?
어, 따뜻해,
이제 아시잖아.
예.
따뜻해.
따뜻해. 어.
아, 저번에
아니 이제
얼른 다 앉아.
연탄불 잘 안 돼갖고.
아들 저 들어가요.
어느새 뜨뜻한 아랫목은 자식들 차지가 됐다.
날 보고서는 날 놀리는 거야. 아이고 우리 장모 살쪘네 그래.
그래?
어 살쪘어 그래. <laughs> 막 놀리는 게요. 응. 아이 우리 장모 저 시집 보내줘야지. 에이 그것은 그래 이쁘지 뭐.
사실 뭐 장모님이라고 하기보다도 그냥 동네 아줌마고 내 엄마고 다 어떤 뭐 그런 개념이지. 뭐 장모라서 뭐 좀 더 어려워하고 뭐 그런 적도 없고. 그리고 난 아직도 어머니 오면 가슴 만지거든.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사실은 징그럽다고 하시는데 사실은 그걸 좋아하시거든. 나는 나이가 50이지만은 그래도 아직 내 자식이 내 품 안에 있는 자식이다라는 거를 항상 그런 걸 좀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앞마당에 잔치상이 벌어졌다. 지글지글 고기가 있고 술잔이 오가는 밤.
자, 한 잔 받아. 예.
사위사랑은 역시 장모다.
추운데 오늘은 고생했으니까 한 잔 먹고 뜨끈하게 자.
자, 건배.
건배, 건배.
건강하세요.
우리 아들 또 오고 또 오고 참 좋네. 뭐 자꾸 오는 거 보니까 무슨 좋은 소식이 많지 이거 자주.
예, 뭐.
<laughs>
안주 없이도 술이 술술 들어간다.
술 맛있다.
아예.
자, 어머니. 아이, 손으로 잡지 말고.
사주는 고기가 더 맛있네.
얼마나 손으로 저러시네. <laughs> 아, 왜 젓가락?
아예 술 절로 치러 난 술도 먹는 거야. 아유, 옛날에 좀 먹었는데 이제는 사람이 늙으면 술도 못 먹는 거야.
뭘 늙다니요.
맨날 그렇게 먹는 줄 알아?
모시고 가려는 자식들도 있고, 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머니 여기 사신 고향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 이제 또 생각도 여기 더 계시는 게 생활 이제 어느 정도 건강을 갖고 계시니까 계시는 게 좋고, 특히 이제 또 장모님도 같이 계시고 두 분이 동고동락 하시다시피 하니까 그런 게 또한 두 분한테 많이 의지도 되고, 우리도 또한 그러다 보니까 더 믿고서 이제, 예, 의지가 되죠. 더 바람이라면은 두 분 이렇게 그냥 알콩달콩 오손도손하게 그냥 조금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시면은 그게 바람이죠.